천팔백십이 년 음력 칠월 한양 외곽 계수촌. 습기가 가시지 않은 장마철의 끝자락 우물가에서 여인 김씨가 실성한 채 발견된다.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눈을 부릅뜬 채 질식한 모습으로 사망합니다. 우물 속에서 눈이 나를 보고 있었소. 김씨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이후 사흘 만에 또 다른 남정네가 입가에 진흙을 머금은 채 숨진 채로 발견됩니다. 외상이 전혀 없었고 의사는 심장마비라는 애매한 사인을 남겼습니다. 그 무렵 마을 어귀에는 정체불명의 낙서가 등장합니다. 온다. 보지 마라. 붉은 흙으로 쓰인 듯한 글씨였으며 비가 와도 지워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상하게도 피해자들은 모두 우물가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잠깐 그곳에 있었고 모두 한 번쯤 무언가를 봤다고 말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마을에서는 더는 우물을 사용하지 않기로 하고 뚜껑을 덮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마을의 최고령 노파가 실종됩니다. 그리고 나흘 후 우물 입구에서 그녀의 댕기머리만 발견됩니다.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그 우물은 그냥 물이 아니야. 조정에선 이 사건을 미신에 의한 광기로 간주하고 무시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 마을 출신으로 출세한 이방 정진규의 청원이 받아들여지고 암행어사 박세훈이 비밀리에 파견됩니다. 박세훈은 조용히 마을에 입성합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과 접촉하며 이상한 점을 하나둘 발견합니다. 김씨가 죽기 직전 들렀던 곳은 우물이 아니라 서낭당 근처였다. 두 번째 피해자는 원래 심약한 사람이 아니었다. 군역도 다녀온 장정이었다. 그리고 결정적인 진술을 확보합니다. 세 번째 실종자의 아들이 남긴 말. 아버지가 그날 밤 우물 속에서 사람 손이 나왔다고 했어요. 근데 그 손이 물기가 없었어요. 흙먼지만 묻어 있었죠. 박세훈은 마침내 우물의 봉인을 해제하고 바닥을 탐색합니다. 그곳에서 뼈 조각, 낡은 비녀, 그리고 철창 하나를 발견합니다. 철창은 우물 아래 깊은 통로를 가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즉시 그곳을 파보도록 명령합니다. 그리고 우물 아래 숨겨진 고문실이 드러납니다. 조선 말기 한양 외곽의 이 마을은 사실상 몰래 고문을 진행하던 은밀한 장소였던 것입니다.
피해자들은 예전부터 그곳에서 죽어갔고 시신 일부는 우물 속 어둠에 감춰졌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박세훈이 모든 사실을 정리하려던 날 밤 그 역시 사라집니다. 그의 기록은 단 한 줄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죽은 자들의 분노가 남아 있었다. 그가 사라진 이후 우물은 다시 봉인되었고 계수촌은 지도에서 사라진 마을로 등록됩니다. 백여 년 후 천구백십일 년 한양 근교 개발 도중 무너진 땅속에서 혀가 잘린 세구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입을 벌리고 있었으며 곁에는 옛 문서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 문서에는 조선시대 관리의 필체로 다음과 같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귀신을 본 자는 죽는다. 하지만 귀신이 아닌 자에게 죽은 이들은 죽어서라도 말을 하고 싶어 한다. 우물은 지금도 정확한 위치가 파악되지 않습니다. 지도에서 사라진 마을, 사람이 없고 건물이 들어서지 않으며 공사 중 매번 이상한 냄새가 퍼지는 구역이 존재합니다. 건축 기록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집안 불안정, 지속적인 악취, 작업 중 이상 증세 호소 다수 발생. 귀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믿는 이들에게 계수촌 사건은 하나의 괴담으로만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만약 그 우물 아래 아직도 말하지 못한 자들의 입이 열리지 못하고 있다면, 그리고 당신이 그 입들과 눈이 마주치게 된다면,